미국 ETF 너무 많아서 뭐 사야 할지 진짜 모르겠죠? 그 고민 오늘 딱 정리해드립니다. 그냥 미국 주식 전체 담고 싶다면 IVV, VOO, SCHX. 미래가 기대되는 성장주에 투자하고 싶다면 SPYG, IVW, VUG. 매달 월급처럼 배당받고 싶다면 SPHD, JEPI, JEPQ. 배당도 챙기고 성장도 놓치고 싶지 않다면 SCHD, NOBL, DIBO. AI, 반도체, 기술주의 진심이라면 XLK, VGT, QQQ, SMH. 시장이 출렁이는 게 무섭다면 SPLV, USMV. 단기 수익, 고속성장 원하시나요? UPRO, TQQQ. 하락장에서도 수익 내고 싶다면 SPXU, SQQQ. AI 산업에 투자하고 싶다면 AIQ, BOTG, IRBO. ETF도 성격이 다 다릅니다. 당신에게 맞는 ETF, 이제 감이 오셨나요? 더 많은 미국 ETF 정보는 자본주의학교 팔로우 하시면 받아볼 수 있습니다.